내 거요 그럼?
우리 할머니 너무 귀여워.
거나 마찬가지죠.
<laughs> 나는 건강하잖아.
왜 남자들 안 해줘? 아, 여자만 왜 갖다 주냐 그러지 남자는 왜 안 주고.
다 할머니 거야, 다 할머니 거. 아까 할머니가 지팡이 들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봤는데 밑으로 내려갔나 봐요. 할머니 찾으러 가겠습니다. 할머니 어디까지 내려가신 건가?
할머니 낯이 되게 익어요.
네.
낯이 되게 익어.
할머니요?
예.
아.
희한하네.
뭐요? 여기다 놔봐.
응.
여기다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할머니 쓰시라고요.
응?
할머니 쓰시라고.
이거 해봐요, 그냥.
이게 왜?
지팡이.
그냥 또 이렇게?
응.
쓰시면.
<laughs> 뭐 뭘로?
아니야, 참, 진짜 낯이 되게 익었네.
아유. 이렇게 하고 있어?
응?
어서 같아.
예?
좋아.
이렇게 하고?
응.
예. 여기다가?
응.
여기 지금?
응.
여기 나와 이렇게?
응. 응.
이렇게 하고?
원래 여기가 집이세요?
예, 예.
아, 희한하네.
이렇게 하고 나와?
응.
네.
이렇게 나와요?
네.
야.
아, 희한하네. 아, 옷도 똑같아요.
나간다. 네가 안 나고 내가 나가. 내가 나가?
응.
여기 앉아? 어쩌? 이렇게 앉아?
응.
나가?
똑같아요, 행동이.
똑같아요?
예.
가봐줘.
가보세요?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laughs>
뭐 이러고 이걸 어떻게 해요?
같이 생각해요.
이거 이렇게. 뭐요?
나라에서 해드리는 게요.
뭐라는 소리야?
이하여.
왜요? 하는 <laughs> 몰라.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안 가는 거냐?
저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옆 아가씨 면회 가잔다. 저 나가잖아. 어디로 안 가는 거지 뭐요?
응.
이거 우리 거 주는 거요?
응.
이거 뭐요?
응. 우리 거.
이거? 이거 우리 거요?
응.
주는 거요 그래서?
응.
예.
하면서 설치하신 분이 할머니 어디서 많이 봤다고 이렇게 그러는데 제가 이 얘기 하려다가 얘기 안 했어요. 텔레비 나와서 유튜브도 한다고 얘기는 안 했고 이제 그냥 웃고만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으래니?
자, 드디어 그 용품을 시켰습니다.
여기다
이거랑 지팡이랑 그다음에 화장실 변기에 앉을 수 있는 걸로 해서 시켰고, 제가 오늘 야간이어가지고 비몽사몽으로 이제 물건 받았는데,
여기다 앉아. 우리 거니까 여기다 앉아봐야지. 우리 거나 마찬가지잖아 이거.
우리 할머니 너무 귀여워.
여기다 앉고.
할머니가 이제 작동법은 뭐 브레이크나 어?
안 돼요.
이거 살짝 살짝 올려 이렇게.
아, 그렇게 하는구나. 저기다.
브레이크나 이런 거는 이제 할머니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도 할머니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앉았어. 되는 거요? 아, 괜찮아. 옷도 좋은 거야. <laughs> 좋은 거 가져왔는데, 그게 뭐야, 이런 거.
<laughs> 할머니 이거는 할머니 이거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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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리라도 걸 다 해주라 봐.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연습 중입니다. 연습 중. 할머니 적응할 수 있도록.
잔태기 이랬다. 잔태기, 잔태기, 과태기, 잔태기.
지팡이니까
오여분 아가씨 면회가를 가자. 구전에 그래도 그걸 해나? 그걸 내려고 그래나? 오여분 아가씨 겨레를 가자. 그전에 그랬겠어. 면회를 가자. 그래서 너. 예, 예.
어때?
예?
좋아?
괜찮아, 왜?
괜찮아?
그래, 이렇게,
할머니 위하여.
예, 왜요? 그래, 마.
<laughs> 다행이다.
들어가.
할머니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여기 들어가.
들어가자 이제.
이거 좋고, 우리가 가져왔어?
아,
<laughs> 이거 그거 갖다 주네. 그래, 그래. 예, 예. 예.
할머니가 너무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기 앉았어.
좋아?
아, 좋나 마라. 그냥 그렇지, 뭐.
<laughs>
아, 좋은 집 와가지고 내가 어떻게 알아.
본인 부담금은 65,000원이고 옆에 할인 적용된 게 원래 적용 안 됐을 때 금액이 435,500원인데 할인해서 65,320원입니다. 정말 복지 혜택이 너무 좋은데 와, 이걸 빨리 했을 걸 저희가 늦어가지고 할머니가 지금이라도 너무 좋아하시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이거 우리 거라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뭐, 아유, 사람들이 돈이 많은가 이런 거 댕기면서 이런 걸 줘? 그리고 말이야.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이거 우리가, 네가 가져온 거냐? 그래서 그 사람 줬어?
응?
<laughs> 우찬이래 여기다 다 갖다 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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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름은 내 거 뭐요?
서정석, 한동빈.
또 한 번이는 한동빈, 한찬택, 아, 한동빈, 한찬택, 너 찬택이.
응. 응.
한동빈, 동빈이지. 괜찮은데 갖다 주는 거. 괜찮아, 좋아, 괜찮아. 우리들 먹거나 뭐 지들이 가져오는 건데 뭐. 이거 하기도 힘들지 뭐요. 이거 다 갖다 놨지 뭐요. 내 이름은 그러 뭐요.
서정석,
서적, 아빠 또 이름 있잖아.
한동빈, 한동빈.
한우빈, 동빈이, 한동빈, 한찬택 두 집이죠, 두 집이. 두 집 거 지금 여기 살았구나. 이거 두 집을 여기다 갖다 놨구나. 여기다. 서정, 뭐?
서정석,
그 내 발을, 내 발을 그 넌 뭐라 그랬어?
한동빈.
한동빈, 날이 똑같아구나 그랬어. 날이 또 한동길 한찬 똑같아지고요.
할머니 경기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똑같은 사람들이요.
할머니 이거 해봐.
그래요.
일로 와봐. 할머니 이거 할머니 거야.
거기다 놓고 있어. 예?
이거 할머니 거야.
예.
이거 할머니 거.
내 거요?
어.
왜 남자들 안 해줘?
나는 건강하잖아.
아, 너무 큰 사람들 안 해주구나.
어.
난 동빈이라고 그런 거요?
서정석.
서정석이 그런 거지 가르쳐줬나 봐.
어. 어.
쩌지라. <laughs> 별걸 다 가지고 지랄거리네. 아유. 난 누군지도 몰라. 그 사람들 너 때문에 또 왔구나. 서정석 누구냐 그랬나 봐. 그러게 말이야. 그때 아, 좋은데 거기다 놓으니까.
응.
날 몰라서 그게.
<laughs> 응. 이것도 할머니 거야.
너 할머니 거라며.
응, 그 할머니 거.
내 거요 그럼?
어.
여자를 가지고 내 거, 할머니 거는 내 건 줄 알았는데.
어, 어, 어. 아니, 할머니, 이거, 이것도 할머니 거.
내 거요? 아니 남자들 걸 갖다 주지 왜 여자들 걸 갖다 줘? 그러게 말이야. 남자들 걸 갖다 줘야지. 남자들 거 더 잘하잖아 이거. 아유. 왜 남자들 안 해? 그 우덜을 왜 가르쳐줘?
난 이게, 이렇게 하면 되지.
남자들이 더 많은데. 예, 남자들은 그렇게 하고 댕긴다고?
응?
<laughs> 별걸 다 생각해내.
할머니 보행기는 조금 불안하긴 한데, 아무래도 지팡이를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내 거로구나. 그럼 이게 내 거지 뭐요. <laughs> 내 거지 뭐요. 그렇게 내 거지 이게 갖다 줘서.
응.
갖다 줘서 좋다 얘 이게. 그래 갖다 줘서. 이런 게 하나 없는데. 예, 나 이런 게 하나 없잖아. 이게 하나 없잖아 지금. 이것도 어디서 나왔어? <laughs> 이것도 그건가 봐. 괜찮아.
할머니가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나가기가 좋겠어 이게. 어디 나가 그래. 내 이름도 그렇게 생겼어?
서정석!
왜 남자들 가르쳐주지 왜 그렇게 서정석이라고 그래?
응.
내 이름이 서정석인데 왜 그 사람들은 이 사람들 안 가르쳐주라? 왜 남자들 좋은 거 서정석이라고 가르쳐달라고 그러지들.
응.
여기 남자들은 저기 같이 안 사들 주나 왜 그래?
응.
여기도 다 여기 내 거요?
응. 응.
어떻게? 여기?
응.
예, 여기 떨어져.
응.
여기 앉아다 말이야?
아.
<laughs> 별걸 다 갖다 주네. 그러게 말이야.
이게,
별걸 다 갖다 줘.
응.
아유, 막 이렇게 보면 막았잖아.
아이고, 할머니 너무 잘한다.
예, 예. 옷 입을 저기 이제 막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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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닫어.
응.
이거는 저기 때나 나가.
이거.
떨어지고 그랬지. 예, 들어가.
응. 할머니 원래 이거 있었던 것처럼 <laughs> 이용을 너무 잘해요, 지금.
왜 남자들은 가르쳐 달라내지 여자들만 갖고 댕겨? 그러게 말이야. 아이, 떨어져.
아야야야야야. 응.
아이, 막아.
망아?
예, 여기 들어 이게 막아. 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망아치 뭐 이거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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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아치.
응.
할배 앉아봐 여기.
어떡해. 이봐, 망아. 해는 게 망아. 예.
할머니.
해봐, 이거. 아빠 여기다 해봐.
<laughs> 요거 오줌 싸는 거야.
망아 되게. 뭐. 오줌? 오줌 해놓은 거 여기 해놓은 거야. 오줌 이렇게? 여기 잘해라 그래라 뭐 그 사람들이. 됐어 그럼. 그건 내 건가 봐. 나 내 건 줄 알았어. 이게 내 거로 해볼게.
<laughs>
남자 걸 왜 안 갖다 줘? 그래지 왜 남자만 그렇게 갖다 주냐 여자만 왜 갖다 주냐 그러지.
다 할머니 거야, 다 할머니 거.
남자는 왜 안 주고. 예. 그래서? 예.
할머니, 좋아?
예? 그게 남자들이 좋아?
어?
남자들이 여자들이 더 좋지 남자가 뭐 좋냐.
응.
그래서 이 사람 아빠들은 안 줘? 그 여자들만 좋고 그래 여자.
안 줘. 다 할머니 거야.
예?
할머니 거.
예, 할머니 거요.
어?
예.
이하여.
왜요?
이여, 이라마스.
그제마 그러는 거요.
<laughs>
<laughs> 사람들이 갖다 줬구나.
할머니 간식 좀 드려야겠습니다.
맞아 내 거랑 똑같구나.
도리뽕 하나 드릴게요. 아침 차려드리고 제가 이제 아침 식사를 잘 하셨네요.
왜요? 그제마 이거 뭐냐? 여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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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왜? 왜 나만 줘?
어?
아빠들은 안 줘?
먹었어.
언제?
방금.
<laughs> 아유, 금방 갚아먹었어. 이런 건 애들 다 갖다 주라배. 아유, 왜요 잘해놨어?
잘 해놨어?
왜요 잘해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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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해놨지 뭐 이거 여가 좋아. 예, 예, 깨끗해요. <laughs> 깨끗해요. 나 오줌 누게 여기 있게 여기 오줌 누게.
응.
예, 여기다 놔, 여기다 놔.
할머니 너. 응.
오줌 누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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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잘해놨어. 아유, 아유. 괜찮아.
할머니 거야.
예?
할머니 거.
괜찮아. 돈 많이 줬겠네.
응.
앉아볼까?
응?
<laughs> 앉아보자. 예, 예, 예. 이거 앉아봐요, 이거. 예, 예. 아, 이거 떨어져서, 이거 떨어져. 앉아봐, 이거.
앉아봐.
예. 예. 괜찮아, 괜찮아.
하하하.
예, 괜찮아. 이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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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덕쿵.
괜찮아.
응.
돈 뭐 얼마 준 거, 이게?
조금 줘서 조금.
예?
조금.
20만 원?
2만 원.
30만 원?
2,000원.
예?
2,000원.
2,000원?
어?
2,000원이요? 괜찮아요, 2,000원이면. 그렇게 말이야. 2,000원. 돈 얼마 있겠네. 1,000원짜리 돈 얼마 있겠네. 1,000원짜리. 너 떨어지겠다. 이게 뭐 떨어져서 이거. 왜 떨어지겠어? 이게 뭐 그냥 이렇게 댕기나. 그냥 이렇게 댕기는데. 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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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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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또 그래. 왜요? 왜요?
됐어. 잘 안 돼요. 이거 봐. 잘 안 들어가. 아, 이거 떨어져. 이쪽에 뭐 떨어져. 떨어지면 큰일 나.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나. 저울로 내려가면 좋은데. 저 아래.
아니야, 없어. 아무도 없어.
저 아래 사람도.
아무도 없어.
예?
아무도 없어.
아니, 저 아래 내려가 보세요.
아니야. 없어.
저 내려가.
없어, 없어.
서정석이잖아, 여기 내려가면.
서정석은 할머니가 서정석이지.
이 사람도 거기.
지금 비가 2, 3일 왔다가 지금 하루 정도 안 와요. 근데 오늘 밤부터 또 온대요. 그래서 제 지금 심었던 고추들 탄저병 좀 예방하려고 좀 영상을 안 찍었지만 이런저런 약을 계속 주고 있었는데 탄저병 약을 이제 지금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약을 주고 나서 3시간 정도가 있어야 이제 그때부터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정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고추 주고 수박도 좀 주고 오이도 주고 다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사과도 주고. 이 꽃나무들이랑 다 줬어요. 비 오면은 이제 풀 이런 거는 경운기로 싹 갈고 이제 고추 사이사이에 있는 풀들은 이제 제가 뽑아야겠죠. 근데 아까 할머니가 지팡이 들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봤는데 밑으로 내려갔나 봐요. 할머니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까 제가 한 10분 전까지 봤기 때문에 바로 밑에 있으실 것 같은데 할머니 어디까지 내려가신 건가? 저기 계시네, 우리 할머니. 저기 앉아 계시네요, 저기. <laughs> 아이고, 할머니 가자고 해야겠다. 지팡이 들고 더 멀리까지 가시네 이제. 아, 가자.
어디 앉았어? 어디 앉았어? 이쪽으로 앉았어 봐.
응. 할머니 가자.
이쪽으로 앉았어. 조금 이따 들어가. 조금 이따 들어가자.
어? 어?
조금 이따 들어가. 여기 하면 좋은데.
이제 비 올 수도 있어, 할머니.
더 있다.
이제 가야 돼.
아니, 절로 나가면 좋은데.
<laughs> 응.
조금 이따 나가자. 그러면. 예. 왜요 들어가. 왜요 들어가.
할머니 지팡이가 마음에 들어 하셨나 봐요.
왜요 들어가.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다리, 아, 없어.
애들이 찾는데, 요거. 저쪽에서 저거 찾았어.
아니야.
저쪽에서.
아니야.
예.
지팡이 다리가 4개인데 한 개짜리로 할 걸 했나 봐요.
저.
이게 좀 평지에는 4다리가 좋은데 좀 오르막길이나 이러니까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할머니가.
서정석이, 서정석이란다.
아니, 모르겠네. 어이구, 할머니 너무 빨라.
왜요 들어가. 예?
빨라.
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 가라고?
아,
가서. 야단났네. 서정석이, 서정석이, 내 다리요, 내 다리, 내 다리요. 저 나오고 서정석이, 서정석이 그랬네. 그랬지, 서정석이라고.
안 그랬어.
응.
엄모 안녕.
그저 나갔다, 그저 안 나갔다.
아무도 없어, 할머니.
나온 거 보니. 나 홀로 나와 달려서 계속 그냥이네. 그래. 아들들하고 나하고 똑같이 썼어.
지금 날씨가 온도가 높은 것보다 습도가 지금 엄청 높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이. 맞아.
할머니 나가지 마.
예?
나가지 마.
왜?
나가면 안 돼.
나가면 뛰어.
안 돼.
내 건데.
<laughs> 우리 할머니 다 기억, 다 알고 계시는데. 큰일 났네. 치매 아닌데, 우리 할머니.
거기 애들 많다, 그쪽에.
응.
확실히 지팡이가 좀 있으니까 할머니가 걷는 게 좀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
응? 아, 천천히 가.
응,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 이거 좋아?
예? 뭐?
이거 좋아?
이거?
어.
네가 이거, 네가 맞춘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래, 뭘.
좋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유. 아들들 저기 올 것 같아, 온 것 같아요, 아들들이.
안 와, 안 와. 안 온대.
예, 저 아들들, 우리나라 아들들인데.
응. 응.
왜 이러더라? 왜 이러더라? 아유, 힘들어.
<laughs> 그 나가면 안 돼.
힘들어. 예, 나가지 마.
어.
저거 우리 아들들이 온 것 같은데. 반다 얼마나 달러 저기에서 뭐 일어 나왔어. 그래, 도로 들어갔대요. 사람이 가만히 있잖아, 그 사람들이. 사람이 가만히 있더라. 날 그 전에 사람 얼마나 우애했는데. 이따가 나고 나가보자.
안 돼.
내일 거기 어른들, 이런 거 어른들 많아. 이런 거, 이런 거. 나가보면 이런 게 많어. 아, 여기 누구 배너 같은데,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여기 배너 같아요, 여기.
없어.
아, 이때까지 해봐, 여기.
없어, 없어. 누구 있어?
밑창에.
들어와라.
이거 유창에 비지.
어디, 어디?
거기 있잖아, 사람들 많어.
아니, 없어.
봐봐. 사람들 많지, 여기.
밑에 목장이니까 소들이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요.
이거 뜯어봐. 요. 여기 오는 거, 여기 있어.
큰일 났네.
여기 있어, 지금.
소들이 움직이니까 그냥 사람이 움직이는 걸 헷갈리는 것 같아요.
여기 내 거요, 지금 내 거. 얘, 저 가만히 앉았네, 내 거. 가만히 앉았네. 오다가 그냥 나가려고 그래나? 그냥 가만히 앉았네. 아유, 예, 가만히 앉았잖아, 지금.
지금 이제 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이제 젖잘 시간이에요.
이렇게 하고 있어, 너 여기 이렇게 하고 있어봐.
<laughs>
잘 들려, 여기서. 잘 들려. 가만히 앉아서 지금 이쪽으로 올라오래나? 갈매기 바다 위에 날지를 말아요. 저 멀리 수평선에 흰 돛대 하나 오늘도 가신님은 왜 아니 오시나. 그래, 왜 아니 오시나. 그리고 너 핵에서 뵈는 우들이 그렇게 한 거야. 저 사람도 가만히 있다, 얘 저기 가만히 있어. 같은 사람들이요. 나하고 똑같은 사람들이요. 제주도로 가는 길은 5대 산중에 동여 있다. 저부지자 계래정부 내려가자 제주도로.
가보시자. 계래청구 제주도로.
그래서 애들이 다들 그래 한 거요. 제주도로. 제주도가 좋은가 봐.
할머니 시원한 물 한 잔 드려야겠다. 아이고, 할머니 들어가자.
어디 나가?
방에.
아, 여기서 밤에 있다가 나가. 저거 있지.
아, 이따가?
조금 있다 나가.
아, 아.
예, 저거 봐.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지금 밑에 목장 작업 일하고 있어.
나도 그 사람들 오니 안 와. 하나도 안 와. 이따가 올라래나 가만히 앉아서.
할머니 이제 할머니 들어가자.
예?
들어가자.
밥이 시원찮어.
그냥 물이야, 할머니. 그냥 물.
먹어봐, 시원찮아 봐.
그냥 물이야.
조금 잘리게 씹지. 시원찮어.